게임 리뷰팀입니다.
자, 저희가 플레이하게 될 게임을 소울나이트인데요. 평점 4.5에 <laughs> 전쟁용과 슈팅 게임으로 단계적으로 점점 좋은 무기를 얻으며 더 강한 보스를 물리치는 형식의 게임입니다.
한 레벨마다 상자방, 상점방, 몬스터방 등 다양한 방들이 랜덤으로 구성됩니다.
게임을 플레이할수록 보석을 얻어 캐릭터를 해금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
그럼
바로 게임을 플레이하러 가보겠습니다.
빨리, 빨리. 저희는 3명이므로 멀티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쓴 캐릭터는 정령인데요. 스킬은 사격 집중으로 적을 겨냥해서 마법 화살을 쏘는 역할군입니다.
제가 사용하는 캐릭터는 도적으로 스킬은 구르기, 모든 총알을 피할 수 있습니다.
제가 사용하는 캐릭터는 사제인데요. 이 캐릭터는 다른 역할군들을 치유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랜덤으로 방이 생성되는데요. 이게 배경마다 나오는 보스들이나 몬스터군들 이런 게 다 다른데요. 초반에는 크게 사막이나 풀숲 그리고 이렇게 지금 나오고 보고 계시는 이 맵이 자주 등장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에너지랑 HP가 있고 여기 무기 위에 살짝 떠있는 숫자들이 다 드는 에너지인데 이게 드는 에너지가 많을수록 더 오랫동안 쓰기가 좀 어려운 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방으로 달았어.
얘들아, 리허설 때만 그만하자. 이게 여기 옆에 지도 보시면은 이렇게 방마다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.
상자.
이 경우에는 상자방인데 딱 3명이 있어야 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무기를 남이 가져가기 전에 다 가져가 버리시면 되는 거고요. 저거 느낌표 방은 나올 때마다 다른데 저기 석상이 나오기도 하고 어떤 경우로는 뭐 아이템이 드랍되기도 하고 하는데 이번에는 아이템이네요.
아이템이야?
이게 골드로 이건 상점에서 쓸 수 있는 코인이고 평소에는 뭐 용병을 모집하거나 그런 다양한 부분에 쓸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. 이게 저런 몬스터방 정도 한두 개 정도는 이 포탈만 찾으면 바로 스킵할 수 있는데 이 포탈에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을 하고 한 두세 번 포탈을 지날 때마다 한 개씩 정도 버프 같은 걸 주거든요. 그래서 이걸 선택하면서 점점 더 강해져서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.
나 이거 좀.
1-2.
와.
이게 무기가 종류에 따라 근접 무기랑 원거리 무기 여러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저희는 지금 다 대부분 원거리 무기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네요.
어,
살려줘.
그래.
상자를
힐러를
이렇게 피가 위에 있는 피가랑 방어력이 다 깎이게 되면은 캐릭터가 사망을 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다시 살아날 수 있고 피가 없으니까 힐러로 바로 치유를 할 수 있습니다.
상자 가자.
상자로
내 거. <laughs> 이게 대부분은 슬롯이 한 2개 정도로 보유하게 되는데 나중에 슬롯 버프나 혹은 슬롯 차감을 받아가지고 슬롯의 개수가 바뀔 수 있습니다.
어, 어,
얼음이 된 거는
감옥 가자, 감옥.
이 부분이요.
풀어주면
그거 풀어주자. 풀어주면은,
저거 근데 풀어줄 수 있는 것도 조건이 있잖아.
그래, 조건 있어?
있던데.
있어.
열리면 열릴 때도 있고 혹은
주황색
안 열리면 그냥 버려.
열어봐.
열렸다.
아,
물 공급
힐, 이거 힐이야, 힐.
얘들아 힐러가 있는데 굳이 물을 마신다고?
응.
텔러가 있다면 저거는 굳이 안 마셔도
그래, 굳이 마셔봐. 여기는 나이트 조각상, 이거 조각상이면은 이 스킬을 쓸 때 하나씩 부여를 받을 수 있게 되거든요. 근데 나이트 조각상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나 정도 사 보고 이렇게 스킬을 쓸 때 용병이 생겼네요.
이게 랜덤해. 랜덤. 랜덤, 랜덤. 아무것도 못 받았어.
그냥
나이트는 이렇게 작은 용병이 생기는 게 스킬인가 봅니다.
귀여워.
귀엽냐?
귀여워.
포탈
너무 종 주지 말고 죽어.
3레벨
자, 이제 1-3까지 왔는데요.
1-3
이제 1-5가 되면은 보스가 등장하게 되는데 그 전까지 최대한 무기 같은 것들을 보스를 상대할 수 있는 정도로 맞춰 놓아야 할 것 같네요.
주황색이 뜨는 것 조심.
체력도
야, 근데 우리 쪼꼬미 용봉이 어디 갔어?
죽었어?
벌써 죽었어?
왜 이렇게 약해?
너무 약한데?
약해. 그니까.
필요 없네.
근데 이게 스킬을 쓸 때마다 나오잖아. 쪼꼬미 용병이 가라.
그래?
여기 다시 생겼잖아.
아, 스킬 써야지 나와?
응, 힐 할 때마다 나와.
어,
근데 용병 죽었나 안 죽었나 잘 보고.
이렇게
어, 아직 있어.
벌써 또 죽었냐? 오, 있네.
상자.
오, 용병이 있어.
오,
야, 너 힐 필요한다, 3플레이어. 가만히 있어.
야, 너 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.
안 돼!
어, 헬됐다. 뭐야, 이거?
이거는 그 뭐지?
여기에 상자.
신물약이다.
아니, 이거 함부로 쓰면 안 돼. 이거를 받으면은 여기 위에 있는 피 칸이 하나씩 깎여. 힐을 아무리 받아도 피 칸이 하나 줄거든.
어?
그리고 여기 글씨 옆에 써져 있는 2가 피 2가 단다는 거고 나머지는 하나가 다는데 하나 써보실 분?
어, 안, 안, 아, 어?
어차피 회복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피가 5, 이게 기본 피인데 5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.
나는 안 쓸란다.
그냥 사지 말자.
나도 안 살래.
그냥 만족하면.
저게 가끔은 좋을 때도 있는데 지금 좀 손해보는 것들이 많아가지고.
음,
벌써 1-4까지.
오케이. 우리 좀 많이, <laughs>
여기에서 화염이나 독가스는 잘 안 나오니까 일단 금전 무기로.
진짜.
이게 지형지물에 따라서 가장 나오는 버프나 그런 것도 차이가 많이 나니까 설원이니까 대부분 눈이나 그런 위주의 버프가 나올 것 같고.
벌써 이렇게 하니까 소용없을 것 같아. 우리 이번엔 보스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.
그래, 그렇게 생각해봐.
이런 거 잘 피하는 연습을 해줘야 돼.
어, 피하는 거 연습할래?
맞아, 이거 뭐지? 고인물이랑 초수가 가장 크게 분리되는 게 여기 에임이랬거든.
오,
아, 나 방어 떨어졌다. 체력
방어,
피 드실 분?
물약. 내가 먹을래.
피해 먹어?
상자깡 2명.
내가 먹을래.
어, 어, 이거 챙길까?
다 내 거.
수고링.
뭐야, 이거 4개짜.
나 못 먹었다. 그냥 이거.
에너지가 4개나 들어?
나 언니 거 무게 챙겼다.
오, 아, 레이저건이구나.
응.
나 얼었어.
아!
왜 얼었어?
어, 몰라, 공격 맞았어.
그거 얼음 잘만 피하면 피할 수 있어.
어, 피해야 되는데.
끝났어?
어, 벌써?
이제 벌써 이제 5-1이다. 아니, 1-5다.
우와, 우와.
벌써 포탈.
넘어가.
아,
이제 보스 나와줘.
이젠 1-5, 벌써 1-5.
곧 보스가 나옵니다.
벌써?
여러분.
어, 긴장돼.
먼저 몸풀이 시간.
슈팅 게임.
몸풀이. 이젠 이건 껌이다.
아, 방어력이 없어.
껌이라긴 얼어붙었는데.
어, 얼었어.
방어 좀 채워.
얼어붙은 심장.
나 방어가 없어.
방어 채워.
방어는 원래 가만히 있다 보면 대부분 채워져. 어, 도면이다.
어, 뭐야?
내가 응?
어?
응?
도면은 이거 나중에 모아가지고 그 여기저기서 아이템 모으다 보면은 도면으로 만들 수 있게 돼.
어? 어, 진짜?
물 공급, 물맛 참 달다.
예를 들어 탈 것이라던가 무기라던가 스킨도 만들 수 있어.
어, 스킨을 해보고 싶어졌어.
어. 그 뭐지? 너가 그 스킬 같은 것도 굉장히 고인물들이 부여할 수 있는데 그게 다 도안이나 그런 거 다 사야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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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체력 없어.
필요 없어? 버텨.
여기서 죽을 것 같아.
난이도가 더 올라가요.
여기서 안 죽어 버텨.
아, 얼었다.
어, 버텨볼게.
야, 근데 나 에너지가 두 개밖에 에너지가 없어.
어,
이거 하고 해볼게.
어, 상자 에너지.
망했는데 에너지가 없어.
상자.
제 피해야 돼.
야, 모여봐, 힐.
나는 힐 있어.
예.
야, 나 에너지가 너무 없는데? 근데 둘 다 에너지 써야 돼. 야, 그럼 나 가만히 있을게, 최대한.
어,
니들이 공격해도 이게 에너지가 떨어지면 보스전에서 굉장히 불리하거든.
와,
내가 다 에너지를 갖고 있는데 보스전에서 못 쓴다? 그럼 주먹으로만 보스를 때려야 되는 거야.
그럼 우리 망해.
그니까 망해. 그니까 나는 좀 존버를 탈게. 너희가 열심히 때려.
지금 우리도 좀 아꼈으면. 나 지금 방어가 없어.
그래.
나 기다리고 시켰어.
응, 나는 모르겠다. 언니 에너지 먹었어?
어허, 벌써 보스인데. 에너지가 좀 많이 딸리는데. 나 이러다 맨손으로 싸워야 될지도.
어,
<laughs>
언니 무기.
이제 곧
가자.
어, 눈사람.
눈사람.
겉으론 귀엽게 생겼지만.
어, 막, 왜 귀엽지?
눈사람.
야,
진짜 귀엽긴 하네.
저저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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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귀엽다고? 아!
아! 안 귀여워.
별로 안 귀여워.
안 귀여워.
안 귀여워. 절대 안 귀여워. 야, 얼른 스킬 좀 써.
어, 스스키 까먹었다.
너 스킬 진짜 쟁여놨는데.
아, 왜 안 써져?
아, 어, 언니
잠깐만.
야, 내가 좀 부활시켜놓고 있을게.
수고해.
나!
안 된다.
눈 피해, 눈 피해, 눈, 눈.
히히히히히히.
나 피 없어.
히.
언니 수고.
아! 피 별로 없어.
오씨.
다 깎아.
왜 죽었어? 야, 니들 다 죽으면. 여기서 다 죽으면 어떡하노?
언니, 언니. 깼어, 깼어?
아니, 아니, 잠깐만. 방어력 좀 채우고.
어,
아, 큰일 났는데?
어,
눈, 저 조금 있는
오,
어,
사람, 조금 있는 사람 다 죽었다.
어, 어, 살려줘.
오케이.
살려주세요.
<laughs> 팀원들이 다 트롤이네요.
살려줘. 맞아, 난 트롤이야.
심하다, 니들.
보물상자.
우와, 카드다.
카드다.
근데 우리 여기서 마무리해야 돼. 우리는 1-5까지만 할 계획이었기 때문에
카드다.
여기서
여기 죽은 눈사람을 묻어두고.
에.
자, 이제 플레이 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렇게. 자, 이렇게 게임을 직접 플레이 해봤는데요.
좀 어려운 게임이네요. 그래서 소울나이트 플레이 팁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는 근접 무기의 활용도입니다.
초보자분들이 근접 무기보다는 화려한 총이나 원거리 무기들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렇지만 원거리만 쓰다 보면은 보스전, 아까 봤듯이 보스전 같은 경우는 날아오는 것들을 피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.
하지만 근접 무기는 탄피들을 제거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격을 피하기가 수월하다고 하네요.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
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슈팅 게임이다 보니까 아까 보셨던 몬스터 방에 먼저 들어가시고 다 깨고 나오시려는 경향이 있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. 게임을 쉽게 깨려면은 상자, 상점, 광석, 그리고 석상방 등 몬스터들이 없는 방을 먼저 들어가셔서 캐릭터를 강화하신 다음에 몬스터 방에 들어가서 게임을 즐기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.
제가 이 게임을 하고 느낀 점은 처음에는 너무 어렵지만 하다 보니 성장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 재밌었던 것 같지만 같은 공간에서만 할 수 있다는 것은 좀 아쉬웠습니다.
정말 재미있었습니다. 스킬을 사고 싶었지만 못 산다는 게 아쉽네요.
저는 예전에도 플레이해봤던 게임인데 이걸 또다시 하니까 새롭고 또 이것저것 알게 되어서 다음에는 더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언제부터인가 이상해. 하루 종일 네 연락만 기다려.